한편 창립자 방에 피신해 있던 오컬트 소녀를 만나게 된 기사. 오컬트 소녀는 지금으로부터 120년 전 끔찍한 사건으로 인해 폐쇄된 디반의 소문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기사는 소녀의 말대로 실제로 디반을 발견하고 AH 381년에 오래된 학생증을 찾게 되죠. 강령술에 의해 소환된 유령은 120년 전의 학생 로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로라는 학생들 사이에서 괴롭힘을 당하던 아이로 학교 비밀 공간에서 수상한 남자를 만나 흑마술을 배운 후 다른 학생들을 제물로 바쳐 끔찍한 대학살을 벌이게 됐다고 합니다. 이에 사건의 진실을 알기 위해 오컬트 소녀와 기사는 학교 곳곳에 흩어져 있다는 로라의 일기장을 찾기로 합니다. 로라의 일기장을 통해 알게 된 120년 전 끔찍한 학살 사건의 진실은 이러했습니다. 학생들의 무자비한 괴롭힘과 폭력을 당하는 로라의 앞에 수상한 남자 아저씨가 나타나 책의 힘을 이용하면 모두에게 복수할 수 있을 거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로라는 교수님께 도움을 청하겠다며 이를 거부하죠. 그러나 로라의 말을 믿어주지 않고 오히려 로라를 체벌하는 교수. 학생들의 괴롭힘은 점점 더 심해져 로라가 소중하게 여기는 반려동물 루시아 초코까지 해하고 맙니다. 도대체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냐고 절규하는 로라. 하지만 친구들이 로라를 괴롭힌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냥 재수없이 걸렸을 뿐이죠. 만약 그렇다면 그동안 로라가 잘 지내고자 한 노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완전히 무너져 내린 로라 앞에 다시 나타난 아저씨. 로라는 아저씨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그리고 비로소 친구들을 제물로 바쳐 원하는 것을 얻어내죠. 결국 마법학교에 잔혹한 참극이 벌어지게 됩니다. 쉬버링 산맥의 외딴 곳 마녀 로라를 토벌하기 위해 토벌대가 쫓아옵니다. 정작 로라의 곁에 아저씨는 토벌대의 눈에는 보이지 않죠. 이상함을 느낀 로라의 곁에서 사라진 아저씨. 아저씨는 진짜 로라의 환상이었을까요? 로라의 흔적을 따라 로라의 봉인지까지 찾아온 기사와 오컬트 소녀. 그곳에서 일기장에 봉인되어 있던 로라의 사념이 오컬트 소녀에게 빙의하게 됩니다. 로라의 앞에 다시금 나타난 수상한 남자. 로라는 그림자 마술을 불러 자신과 남자를 삼키게 하고 마지막 순간 남자는 기사의 이름을 부르며 곧 다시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죠. 120년 전 로라를 조종해 마법학교 대학살을 벌이게 하고 지금 현재 기사를 아는 것 같은 역병의사 가면을 쓴 수상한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역병의사의 이야기는 시즌2에서 계속됩니다.